무릎 통증 계속 무시하면 인공관절 불가피. 무릎 통증 괜찮아지겠지 하고 그냥 넘어가시나요? 통증을 방치하면 결국 인공관절 수술을 피할 수 없게 될지도 모릅니다. 무릎은 우리 몸의 하중을 지탱하며 걷고 뛰는 모든 움직임에 관여합니다. 이러한 무릎에 통증이 발생했다면 단순한 근육통이 아닐 수 있습니다. 퇴행성 관절염, 반월상 연골 파열 등 다양한 원인을 의심해봐야 합니다. 초기에는 휴식, 물리치료, 약물치료 등으로 증상 완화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통증을 무시하고 방치하면 연골 손상이 악화되고 결국 뼈와 뼈가 직접 닿아 극심한 통증을 유발하게 됩니다. 이때는 인공관절 수술이 유일한 해결책이 될 수 있습니다. 인공관절 수술은 손상된 관절을 인공관절로 대체하는 수술입니다. 수술 후 통증 감소, 관절 기능 회복 등 긍정적인 효과를 기대할 수 있지만 수술 자체의 부담과 재활의 어려움이 따릅니다. 또한 인공관절의 수명은 영구적이지 않으므로 재수술의 가능성도 고려해야 합니다. 따라서 무릎 통증이 있다면 즉시 병원을 찾아 정확한 진단을 받고 적절한 치료를 시작해야 합니다. 조기 치료를 통해 인공관절 수술이라는 최악의 상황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지금 당신의 무릎 건강을 점검하고 건강한 삶을 유지하세요.